오겹살인데 고기 너무 신선해 보인다. 고기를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육왕입니다. 자, 여러분, 저는 지금 세종시 조치원에 나와 있는데요. 바로 이쪽 근처에 또 굉장히 오래된 삼겹살이 맛있는 집이 있다고 합니다. 직접 가서 여러분들께 이 식당에 대해서 자세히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세종시 조치원에 위치한 거부장입니다. 이곳은 조치원에서 30년이 넘은 오래된 식당이고요. 과거 정육점을 운영하신 주인분의 경력을 바탕으로 고기 맛있기로 입소문이 자자한 곳이었습니다. 과연 이 식당의 장점과 매력은 무엇일지 지금부터 이곳에 대해서 자세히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세종시에 도착했고요. 거부장 삼겹살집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외관 모습은 옛날 목욕탕이 떠오르는 건물에 붉은색 간판이 한눈에 들어왔는데요. 들어가기 전부터 목욕탕 냄새, 아니 맛집 냄새가 솔솔 풍겼습니다. 내부는 전형적인 옛날 식당 느낌이었고 전체 좌식 테이블로 대략 10개가 조금 넘어 보였습니다. 워낙 이런 투박하고 정감 있는 감성을 좋아해서 평소보다 기대감이 더 크게 느껴졌습니다. 다음 메뉴판 설명입니다. 메인 고기 메뉴는 먼저 한우암소 구이용 부위가 있었고 돼지고기는 생삼겹만 있었습니다. 한우암소 등심은 100g 기준 15,000원, 생삼겹은 100g당 6,500원으로 책정되어 있었습니다. 식사 메뉴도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어서 점심 손님도 많을 것 같았습니다.
와, 이 불판의 이 원리, 이 젓가락 하나 지금 꽂아놓은 이유가 고기를 구울 때 기름이 나오잖아요. 기름 타고 여기서 미끄럼틀 타고 내려가는 겁니다. 오겹살인데 고기 너무 신선해 보인다. 고기 두께는 한 1cm 살짝 넘어 보이는 정도, 지방 하나 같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투박한 느낌으로 해서 한 입 크기로 이렇게 나와요. 고기 맛있어 보인다. 네, 갈비 쪽 고기 보면 수분기도 거의 하나도 없고 찰지면서 쫀득쫀득할 것 같아요. 기름으로 불판을 한번 달궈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원래 곱창집에서 많이 사용하는 불판인데 일반 그 곱창집 불판 중에서도 오래돼 보이는 그런 불판이에요. 업장이 지금 한 34년 정도 됐다고 하셨는데 불판만 봐도 이미 감성 느껴지고 그 내부 분위기도 그렇고 너무 좋아 보여요. 창구석 나왔고요. 창구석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파절이고요. 파절이 바로 버무려져서 나옵니다. 동치미 나오고요. 김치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콩나물 무침, 자, 미역 줄기 무침, 인당 하나씩 나오는 쌈장, 마지막 쌈채소까지. 소금은 따로 달라고 말씀드려가지고 살짝 후추하고 구운 소금 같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갈비대 쪽도 있고. 고기가 보면은 아주 크진 않아, 돼지가. 작으면서도 고기가 되게 맛있어요. 이 지방 색깔 보면은 신선도가 느껴집니다. 그냥 딱 이 정도가 지금 구워지는 게 제일 좋거든요. 야, 이거는 고기 근데 안 봐도 끝났다. 너무 맛있어 보인다.
아, 동치미 진짜 맛있다. 너무 달지도 않고 새콤한 맛도 적절하게 있고 딱 집에서 먹는 할머니가 해주신 그런 맛이야.
평소에 동치미 좋아해?
아, 안 좋아하지.
안 좋아해?
<laughs> 어제 술을 조금 먹고 가지고. <laughs> 아우.
너무 맛있다. 이게 딱 기름이 튀지 않을 정도의 세기가 딱 유지가 돼, 이게. 조금 기다리면 알아서 떨어집니다, 이게. 이 판 하면 일단 무조건 볶음밥입니다. 색깔도 잘 나오네. 일단 고기 자체가 신선하면은 구워졌을 때 색깔이 이렇게 황금 색깔로 나옵니다. 먹음직스럽게. 자리 조금 옮겨주고. 사장님, 여기 기름에다가 김치 구워도 돼요? 아, 구워도 돼요? 가끔 식당에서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연기 많이 난다고 물어보고 구워야 됩니다, 이거. 자, 이쪽에다 굽겠습니다. 마늘도 좀 구워주고. 와, 기가 막힌다. 너무 맛있겠다, 이거. 소금 하나 찍어서 한번 먹어. 와, 냄새 일단 너무 좋다. 고기 맛있다. 고기 기본적으로 깔끔하고요. 이게 어떤 향수를 불러일으키냐면은 어렸을 때 가족들하고 집에서 오순도순 모여가지고 돌판에다가 고기 구워 먹던 그런 시절 있잖아요. 딱 그런 맛입니다. 고기 되게 깔끔하고 잡내 하나도 없고 기본적으로 진한 맛도 나고요. 일단 이거 파절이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기가 막히네. 파절이에다가 이게 소금도 소금이지만 여기 파절이가 정말 맛있어 보입니다.
와우.
아, 여기 파절이 미쳤다. 아, 파절이 양념이 와, 밸런스가 너무 좋은데? 파절이가 사기인데요? <laughs> 와, 파절이 너무 맛있다.
맛있어.
원래 이런 데 이렇게 구워야지. 파절이 같은 경우에는 단맛하고 식초의 새콤한 맛 이런 것들이 적절하게 딱 돼 있고 슴슴한 편은 아니고 살짝 있는 편인데도 아주 맛있게 돼 있어요. 양념이. 구운 김치 딱 하나 올려가지고 아, 이렇게 가야 됩니다. 여기 소금 찍어 먹는 것보다 이거 먹는 게 더 맛있습니다. 아, 나 파절이. 여러분, 지금 제가 먹어봤는데 여기 약간 크리스피하게 굽는 것보다 좀 촉촉한 게 훨씬 더 맛있습니다. 겉면이 너무 바삭해지면 고기가 얇다 보니까 수분이 빠져나가서 과자 씹는 맛 같은 게 나서 그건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생마늘 하나 쌈장 찍어가지고 무조건 필살기 올려야 됩니다. 자, 파절이 이렇게 바로 주신다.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어. 최고야. 집 앞에 있으면은 한 일주일에 한 번 더 올 수 있을 것 같아.
국밥 느낌이다 보니까 뭔가 자극적이지 않고 맛있는 밥 반찬 먹는 거잖아요.
술 한잔 하기도 좋고 부담 없이. 한 가지가 이제 좌식이다 보니까 나 같은 사람들이 다리가 좀 빨리 저려. 그거 제외하고는 너무 좋다.
요즘 집에서는 또 이런 식으로 먹기 힘들잖아요. 좀 부담 없이 편하게 먹을 수 있는, 돼지 기름을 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걸 다 할 수 있는, 김치도 구울 수 있고, 솔직히 요 두 개만 구워도 끝나는 거거든. 이런 것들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매장 입구에 들어서면은 일단 아버님께서 작업하시는 모습부터 보여요. 고기를 막 이렇게 전문적으로 뭐 구워주는 식당 이런 데도 있지만은 그냥 이렇게 좀 소박하게 구워 먹을 수 있는 이런 식당 있죠. 이런 느낌이 또 좋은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이제 신의 한 점 약간 그런 느낌으로 먹었다면 다시 이게 또 한 번 더 트렌드가 바뀌어갖고 좀 과거로 돌아오는 느낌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불당 집어가지고 구운 마늘 한 점 딱 올려가지고 쌈장. 삼겹살의 원육도 지방이 너무 많은 게 아니라 적절하게 지방하고 살코기가 있어서 오히려 식감도 좀 강조가 돼요. 쫄깃하면서 쫀득쫀득한 식감. 제가 지금 고기 조금 남겨놓을 거거든요. 이거 이따가 뭐에다 넣어야죠? 볶음밥. 그렇죠, 볶음밥. 고추장에다가 두 개 시키면 이렇게 나. 볶음밥에 이 파절이 올라가면 진짜 맛있겠다 약간 예상하고 있었는데 역시 여기에 비밀, 파절이 제일 맛있어.
미역은 드세요, 안 드세요? 미역은 저희 다 넣긴 하거든요.
아, 그 넣어주세요. 원래 하는 대로 먹어볼게요.
이게 진짜 볶음밥이죠.
잔반이 없이 그냥 싹 다 넣어서.
예, 진짜 잔반 하나 없는 것 같아요.
어,
동치미도 저희 어머니께서 직접 해주셔가지고 너무 음식 잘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기름을 안 갖고 왔어.
<laughs> 네, 천연기름.
기름을 넣으시는 분들도 계셔요, 지금.
아, 진짜요? 맞네, 맞네. 이거 기름 조금만 넣어야겠다. 이거 돼지기름 솔직히 맛있는 거라서.
그쵸, 넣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네. 야, 진짜 이거 끝났다. 와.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에 볶음밥 주문하면 서비스로 청국장 나와요. 기본기에 가까운 청국장인데 한번 맛봐볼게요. 아, 청국장도 맛있다. 원래 이게 이 볶음밥도 살짝 레스팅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아래쪽에 누룽밥이 생기면서 아주 최상의 식감을 내줍니다. 오, 와. 기본적으로 고추장 베이스에 김치하고 파절이 양념 딱 섞여갖고 아주 맛있습니다. 고깃집 중에서는 그래도 꽤 괜찮을 거예요. 왜냐면 볶음밥 2,000원이잖아요. 가성비 되게 좋습니다. 다져주세요. 자, 다져주고. 이거지, 이거지. 하나 제가 숨겨놨죠. 배가 부를 새가 없어.
맛있게 먹는 법을 알았습니다. 고기를 조사 놓는 것도 좋은데 삼겹살을 그냥 좀 빼주세요. 그 다음 먹는 게 훨씬 맛있네요. 그 다음 파절이가 아무리 들어갔어도 위에다 파절이를 꼭 더 올려주세요. 이겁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두 개가 나오네. 인심이. 여기 제가 장담하는데 파절이 드시러 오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여기 지금 보시는 단골분들 아시죠? 제가 하는 말 뭔지. 이렇게 하면은 이제 파절이 볶음밥 되는 거예요. 분명히 이렇게 파절이에 비벼 드시는 분들 분명히 있다. 되게 행복하게 함께 할 수 있으면서 든든하게 먹을 수도 있고, 고기 맛있지? 후식 볶음밥 맛있지? 찌개로 맛있지? 사기, 얘는 사기 그냥.
한마디 할래? 아, 배불러서 허리 아파. <laughs> 아, 그 누룽지까지 해주시는구나.
근데 너무 배가 고프실까? 누룽지 좀 드셔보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야, 이거 또 누룽지 파들 못 참지. 이거 마지막까지 무조건 박박 긁어 먹어야 되거든요. 여기가 제일 맛있는 데지.
이거 알았으면 소주 시켰지. <laughs>
여기까지 세종시 조치원에 위치한 34년 전통 거부장에 대해서 소개드렸습니다. 먼저 이곳에서 느꼈던 장점은 옛 추억이 떠오르는 돌판 삼겹살의 정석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과거 정육점을 운영하셔서 기본 고기 선별도 좋았고 돌판에 지글지글 구워지는 삼겹살과 함께 곁들여 먹는 파절이가 최근 맛본 식당들 중에서는 최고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후식 볶음밥까지 본질에 충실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저희 동네에 있어도 일주일에 한 번은 갈 수 있을 것 같은 전체적으로 정감도 느껴지고 옛스러운 투박한 감성이 좋았습니다. 단점으로는 테이블 전체가 좌식이기 때문에 손님에 따라 불편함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았고요. 불판 특성상 기름이 튀고 연기가 날 수 있는 점 참고하시고요. 고기를 구울 때 고기가 달라붙어서 고기를 잘 못 굽는 초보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황할 수 있으니 영상에서 굽는 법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워낙 기본기와 본질에 충실한 고깃집이라 이런 옛날 삼겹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방문했을 때 만족감이 상당히 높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정말 유익한 고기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